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천지창조 영어로 말하기 second day. 오늘 함께 읽어볼 말씀은요. Genesis chapter one verses six through eight. 두 번째 날 하나님은 무엇을 만드셨는지 영어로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제목 보면요. God called the expanse heaven. 하나님은 두 번째 날 하늘을 만드시고 그 하늘이라고 이름을 붙여 주셨습니다. 영어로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And God said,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Let there be an expanse. Let there 라고 나오고 let there be 라고 나오면 뭐뭇이 있어라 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해 주면 됩니다. Let there be, 뭐뭇이 있어라. Let there be the light, 빛이 있어라. Let there be an expanse. Expanse는 큰 공간이거든요. 큰 공간이 생겨라. In the midst of the waters. 물 한가운데, 물 한가운데, 물이 가득한데 그 한가운데 큰 공간이 생겨라. And let it separate. 그리고 그것이 나누어라. 지난번에 first day에서도 했었어요. Separate A from B. 이런 건 숙어기 때문에 기억해두면 좋다고 그랬죠. B로부터 A를 분리하다. 자, 그리고 그것이 분리시키도록 해라. 뭐를? 물로부터 물을. 두 개가 똑같아서 어느 것이 A고 어느 것이 B인지 상관없지만 다를 때를 대비해서 B로부터 A를 분리해라. 물로부터 물을 분리해줘라. 이런 의미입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이 별로 많이 어렵진 않기 때문에 설명한 내용들을 싹 지우고 이제 아주 깔끔하게 끊어서 해석을 해볼 텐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머릿속에 그림 그리기 위한 거고요. 직독직해가 가능하기 위해서예요. 자, 직독직해가 굉장히 중요한데 영어 문장을 읽으면서 꼭 우리말처럼 바로바로 의미가 떠오르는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And God said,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Let there be an expanse. 큰 공간이 생겨라. In the midst of the waters. 물 한가운데. And let it separate the waters from the waters. 그리고 그것이 물과 물을 나뉘게 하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칠 절입니다. And God made the expanse. 그리고 하나님이 큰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이 큰 공간이 계속 나오고 있죠. And separate 또 나왔어요. Separate A 그리고 여기까지가 전부 A, from, 그리고 B가 되겠죠. 요렇게 생각해서 딱 밑줄을 쳐 놓으면은 A하고 B가 엄청 길어요. 하지만 결국은 길다고 하더라도 요 A하고 B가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요 구조를 먼저 보고 순서대로 해석해 볼게요. And separate, 나누어라. The waters, 물을 어디로부터? From the waters, 그 물로부터. 그런데 물과 물을 나누라고 했는데 그 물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으로 뒤에 that이 나왔죠. 요걸 뭐라고 부르냐면 문법적인 용어로는 관계대명사라고 부르는데 뒤에 주어가 아니고 동사가 왔어요. 그쵸? 요게 동사가 이렇게 따라 나오면 얘는 만약 사람을 가리킨다면 그 사람이, 만약 사물을 가리킨다면 그것이, 이렇게 아예 별도로 생각하고 해석을 해주면 쉬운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이 무엇을 가리키는 것인지를 그 다음에 살펴보면 돼요. 중요한 것은 that 다음에 바로 이어서 따라오는 것이 동사다라고 하는 거. 그러면 그것이 또는 그 사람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문장은 별로 어렵지 않은 게 바로 확연하게 앞에 바로 앞에 the waters가 있어요. 이걸 가리키는 거예요. 이렇게 그것이 바로 물이 되겠죠. 자, 그 물이 뭐냐면 were under the expanse. 아래에 있다. 큰 공간 아래에 있는 물을 분리시켜라. From the waters, 어떤 물로부터? That were above the expanse. Above와 under가 반대되는 개념이죠. 큰 공간 위에 있는 물로부터 분리시켜라. 그러니까 큰 공간을 만드셨는데 이 공간을 물과 물을 분리를 시키고 있어요. 물과 물을 분리를 시키는데 어떻게 했냐면 큰 공간 위에 있는 물과 큰 공간 아래에 있는 물로 분리시켜라. And it was so. 그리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낙서를 엄청나게 많이 해갖고 복잡해 보이지만 진짜로 간단하게 만들어 주자면, 여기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주자면 that were under the expanse, that were above the expanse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간단해집니다. 이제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듯이 직독직해 끊어읽기 해볼게요. And God made the expanse. 하나님이 큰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And separated the waters. 그리고 그 물을 분리시키셨습니다. That were under the expanse. 그 물은 바로 큰 공간 아래에 있는 물입니다. From the waters. 그 물로부터 분리시키셨습니다. That were above the expanse. 그 물은 큰 공간 위에 있었습니다. And it was so.
그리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자, 큰 공간을 만들고는 이 큰 공간 위에 있는 물과 이 큰 공간 아래에 있는 물을 어떻게 했다고요? 쫙 분리시켜 놓으신 거예요. 요렇게 분리시키는 그 과정을 아주 상세하게 지금 그림을 그리듯이 말로 성경에서 아주 자세하게 써 놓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직독직해 하는 게 중요해요. 다시 한번 이번에는 that절을 붙여서 제가 해볼게요. 보세요. And God made the expanse. 하나님이 큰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And separated. 그리고 분리하셨습니다. The waters that were under the expanse. 큰 공간 아래의 물로, 물을 분리시키셨습니다. From the waters that were above the expanse. 큰 물의 윗부분에 있는 큰 공간의 윗부분에 있는 물로부터 분리시키셨습니다. 결국은 큰 공간의 위에 있는 물과 아래에 있는 물을 쫙 벌려서 분리를 시켰다는 뜻입니다. 머릿속으로 세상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그려보세요. 팔 절입니다. And God called the expanse heaven. 여기에서는 call이라고 하는 동사를 잘 알아두면 좋아요. 그 뒤에 A가 오고 또 B가 와요. 그런데 얘도 명사가 오고 얘도 명사가 오면 어떻게 되냐면 A를 B라고 부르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요거를 기억해 두면 해석하기가 쉬워지거든요. And God called the expanse heaven. 큰 공간을 하늘이라고 불렀습니다. And there was evening. 그리고 저녁이 되었습니다. And there was morning. 아침이 되었습니다. The second day. 두 번째 날입니다. 여기 부분은 별로 어렵지가 않죠. 머릿속으로 자꾸 그림을 그리면서 문장을 읽을 때 아, 이게 여기까지 요런 의미구나라고 하는 게 그냥 영어 문장 읽으면서 직독직해 직접 쭉 이어질 수 있게 연습해 주는 겁니다. 이거는 같이 연습하다 보면 혼자서도 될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God called the expanse heaven. 하나님이 그 큰 공간을 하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And there was evening, 저녁이 되고, and there was morning, 아침이 되었습니다. The second day, 두 번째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끊어읽기를 한 다음에는 반드시 뭘 연습해야 되냐면 전체 문장이 하나인 것처럼 읽어보는 거예요. 이제 머릿속에 그림을 쭉 그리는 거죠. 일단 요 장면은 캡처하세요. 제가 밑줄을 긋기 전에 캡처를 해뒀다가 계속 읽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캡처를 해가지고 또 어디서 끊어 읽었더라 연습도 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쭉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And God said, Let there be an expanse in the midst of the waters, and let it separate the waters from the waters. And God made the expanse and separated the waters that were under the expanse from the waters that were above the expanse. And it was so. And God called the expanse heaven. And there was evening, and there was morning, the second day. 하나님이 두 번째 날에는요, 무엇을 만드셨느냐면 바로 하늘을 만드셨습니다. 이 하늘을 만드실 때도 큰 공간, 물로 가득 차여 있는 그 공간을 쭉 가르면서 윗부분에 하늘이라고 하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어, 이거 상상하면 너무너무 멋지거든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게 믿어져야 성경의 모든 내용이 믿어집니다. 태초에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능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능력인지 아닌지 알 수 있거든요. 끊임없이 성경을 읽으면 성령님께서 이 성경의 내용이 모두 다 믿어질 수 있게끔 믿음을 주십니다. Bible is power. 오늘도 말씀이 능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